며칠간 고민한 결과 롤의 정리와 평균값 정리를 미분 제일 마지막으로 옮기려고 하다가 뭐 이런저런 우리가 같이 논문도 읽어봤잖아요. 그런 이유로 다시 당겨서 좀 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을 할게요. 일단 우리가 처음 배울 게 뭔가 하면 요거야. 롤의 정리입니다. 보통 이제 정리 앞에 얘들아 수학자 이름이 붙는 경우가 많잖아. 그러니까 이분도 이제 뭐 1690 몇 년도에 태어나신, 아니 그때 발견하셨는가? 하여튼 뭐 프랑스의 수학자 롤이라는 사람이 만든 거예요. 됐지? 네, 일단은 써볼게요. 이게 뭔가 하면 <clears throat> 함수 fx가 먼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어야 돼. 그 다음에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돼요. 그 다음에 얘들아 FA와 FB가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구간의 양 끝점에서의 함수값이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러한 전제를 만족을 하면요, 다음에 성립해 C가 존재하는 거야. 근데 이 C가 어디에 존재하는가 하면 열린 구간 A와 B 사이에 존재하게 돼요. 근데 이제 such that 그 C는 뭔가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은 상상해봐. 닫힌 구간 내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내에서는 미분 가능한데 구간의 양 끝점에서 함수값이 똑같아. 그럼 이제 요 사이에서 반드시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점이 적어도 하나 이상 존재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가요? 일단 볼까 봐봐라. 만약에 쌤이 이렇게 X축이 있어. 그럼 이제 여기를요 A라고 할게. 이 정도를 B라고 하는데 A와 B에서의 함수값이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같아지는 상황이야. 그러면 미분 가능한 어떤 함수를 만들어보자. 뭐 어떤 게 있을까 얘들아? 이런 거 어때요? 슝. 괜찮죠? 그럼 이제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한 포인트 존재하네. 또 여기에 한 포인트 존재하겠지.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증명을 한번 해볼 거란 얘기예요. 됐나요?
그리고 일단 오늘 첫 번째 시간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계속 얘들아 이런 정리들을 쓰고 쌤이 증명을 하고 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어떤 정리 두 개를 또 증명하고 증가를 증명하면 첫째 시간이 끝이에요. 계속 증명만 하다가 끝날 계획입니다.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롤의 정리를 증명하는 것은 두 단계로 보통 나누는데 쌤이 두 개만 할게요. 원래 세 개인데. 첫 번째, fx를 상수함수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수함수는요, 이렇게 x축이 있으면 쌤이 여기를 a라 하고 여기를 b라 했을 때 이렇게 생겨서 y equal k인 거 아니야. 그럼 이제 구간의 양 끝점에서 함수값 똑같죠? 그 다음 이제 상수함수는 미분 가능하잖아요. 그러면은 a, b 사이에 있는 모든 c에 대해서 얘가 다 성립을 하겠죠. 맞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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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를 잡아도 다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거니까. 그러니까 상수함수는 뭐 너무 쉽게 증명할 것도 없이 잘 들어오죠. 됐지? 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요. Fx가 상수함수가 아닌 경우를 한번 증명해 볼 건데요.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연속에서 배웠던 최대, 최소의 정리에 의해서 일단 최대, 최소의 정리가 뭐였지 얘들아? 닫힌 구간 내에서 연속인 함수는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둘 다 가져야 한다라는 거였잖아. 가보자. 이렇게 x축 잡아서 쌤이 여기를 a라 하고요. 여기를 b라고 한 다음에 함수값 똑같이 이렇게 줄게. 그래서 먼저 쌤이 최대값을 갖는 경우라고 해보자. 일단은 여기가 같아야 돼, 함수값이. 그러면 함수가 이렇게 만들어질 거 아니야. 되겠어요? 그럼 쌤이 이제 여기를 최대가 되는 순간을 C라고 할게. 됐어요? 그러면 봐라. 지금 요 함수는 C에서 최대값을 가지는 거 아니야. 그걸 이제 어떻게 표시하는가 하면 봐봐. 모든 X야. 어디에? 닫힌 구간 AB에 속하는, 여기에 속하는 모든 X의 함수값보다 C에서의 함수값이 크거나 같죠. 이게 무슨 말이야? X equal C에서 최대가 된다는 수학적 정의인 거잖아요. 그렇지? 그럼 이제 이 녀석을 하고 우리가 미분계수 비슷하게 만들면 되는 거야. 가보자. 그럼 이제 얘라. 요게 무슨 말이야? 요거랑 같은 말은요. F, X 빼기 F, C가 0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잖아. 그럼 가보자. 먼저 쌤이 첫 번째 X가 C보다 크다라고 할게요. 그럼 이제 양변을 뭘로? X 빼기 C로 나눌 건데 X가 C보다 크니까 양수야. 나누어도 부등호가 안 바뀌죠. 그러니까 fx 빼기 fc 나누기 x 빼기 c를 하여도 부등호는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럼 이제 x가 c보다 크니까 무슨 극한? 우극한을 붙여야 되겠죠? limit x를 c로 보내는데 c보다 오른쪽으로 보내자. 되겠어요? 그럼 이리 봐봐. 이제 여기 사실은 공식적인 용어는 아니지만 이거 뭐예요? 평균 변화율의 우극한이니까 우미분 계수야. 그러니까 원래는 f prime의 c 플러스라고 써야 되겠지. 이런 표현도 없지만 원래. 근데 얘들아, 이 함수가 뭐예요? 미분 가능해. 잘 봐 얘들아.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평균 변화율의 오른쪽 극한과 왼쪽 극한이 존재하면서 그 값들이 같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다는 말이 있으면은 평균 변화율의 우극한을 내가 이렇게 써도 괜찮은 거지. 그렇지. 그게 뭐예요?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예요. 이제 두 번째는요. X가 c보다 작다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fx 빼기 fc를요. 쌤 이제 x 빼기 c로 나누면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는 거지. 이번엔 뭘 붙여? 좌극한을 붙이는 거야. X가 c보다 작다로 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 뭐야? 평균 변화율 좌극한이니까 좌미분 계수인데 우리는 f prime의 c라고 쓸 수 있고 그게 얘들아 0 이상이잖아. 따라서 뭐예요? 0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0보다 크거나 같은 것은 0밖에 없잖아. F prime의 c는 0이다. 증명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요? 얘들아, 쌤이 이제 어제 늘 수업하려고 새벽에 혼자 교과서를 이렇게 계속 보고 그 대학교 1학년 교재 미적분학 책도 계속 보면서 이걸 보면서 또 느껴지는 게 있더라고. 그래서 쌤이 오늘 평균값 정리의 심화를 할까 말까는 좀 고민이에요. 아까 그러니까 쌤이 말하고 했던 그 평균값 정리의 심화가 아까 민재 누나가 얘기했던 그러한 것들이거든. 그런 것들을 쌤이 외우지 않고 다 증명을 해줄까 싶어요. 그러면 봐봐. 이제 우리가 이거 결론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해. 그렇지만 증명 과정상에서 담긴 아이디어가 쓸 데가 있을까, 재훈아? 도현아, 쓸 데 있을 것 같아? 당연히 쓸 데가 있어요. 쌤이들아, 단적인 예시 하나 들어줄게. 내 기억에 바로 스쳐 지나가는 게 지금 이 문제가 2015학년도 6월달 나형의 21번으로 출제되었던 객관식 최고 난도 문항이지. 그때 문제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6x 빼기 6보다 크거나 같아 fx가 작거나 같아 2x의 3승 마이너스 2라고 하는 범위에 fx 나왔어. 자, 읽어보자 얘들아, 문제. 모든 실수 x니까 무슨 느낌이야? 왠지 항등식 느낌 아니야? 그럼 이제 숫자를 집어넣고 싶어. 민재야, 얼마를 집어넣고 싶니?
3이요? 왜 3을 넣었어요? 3 넣으면 12죠? 3 넣으면 뭔데? 의미가 없잖아. 백도는 얼마? 오케이. 뭐야? 야, 1점으로 봐. F1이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지. 무슨 말이야? 이 말이네요. 되겠어요? 그럼 잘 봐. 먼저 쌤이 첫 번째 x가 1보다 크다고 볼게. 양변을 x 빼기 1로 나누세요. 6에 x 빼기 1에 x 빼기 1 부등 안 바뀌고 fx 빼기 f1 나누기 x 빼기 1 부등 안 바뀌고 2배에 x 빼기 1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에 나누기 x 빼기 1이죠. 됐습니까? 무슨 칸 붙여? 우칸. limit x가 1보다 오른쪽으로 가. 뭐예요? 6이죠. f prime의 1이죠. 6이죠. f prime의 1은 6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재밌죠? 더 가볼까? 그러면 표재윤 뭐야? <clears throat> 6x-6의 정체가 뭡니까? 자, 이 함수 뭘 지나? 1,0을 지나지. 그 다음 prime 1이 6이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이야? 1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6이라는 얘기지. 뭐예요? 6x-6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쌤이 지난 시간에 인수 정리와 나머지 정리 그리고 미분에 관한 얘기 했었지? 어떻게 하는 거야? 답이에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아니라 킬러를 읽어내는 거라고요. 뭐 했어? 항등식을 이용해서 함수값 조건 구했죠? 그 다음 롤의정리. 근데 이게 롤의 정리는 아니라 페르마 정리나 증명 과정 똑같아. 그 증명 과정의 아이디어로 뭐 했어? 미분계수를 구했어. 그 다음 뭐 했어? 곡선에서 접선을 빼면 그 점에서 터치한다는 걸 쓰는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미분이 양이 많고 어려워. 그러니까 쌤이 지금 하는 수업이 되게 처음 배울 때 어려울지 모르겠지만은 강의 계속 복습하시고 체화시키십시오. 그래서 쌤이 이제 평균값의 정리 심화 내용을 하면서 30번 문제 몇 개 풀어줄게. 이게 어떻게 문제화 되는지. 일단 롤 정리 되겠죠? 롤 정리는 결국 뭐야? 최대 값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라는 것을 증명한 것과 똑같은 거라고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정리 갑니다.
얘들아, 물론 쌤은 수업 시간에 이런저런 잡다한 정리를 꽤나 가르치는 편이지만은 니들 교과서에, 수투 교과서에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정리는 4개야. 1번 뭐예요? 최대, 최소 정리. 2번 뭐야? 사이값 정리. 3번 롤의 정리. 4번 평균값 정리. 이게 끝이에요. 자, 그럼 이제 갑니다. 평균값 정리인데요. MVT라고 써요. 여기라 이렇게 붙이는 거야. 원래 이름이 mean value theorem이에요. 근데 이제 평균값 정리의 별명이 있어. 쌤 이걸 좋아해. 별명이 뭔가 하면요. 졸라 멋있죠? 뭐야 얘들아? 미분학의 근본 정리라고요. 그만큼 평균값 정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평균값 정리는요, 롤의 정리를 가지고 증명을 하는 거야. 우리가 롤 정리 증명할 줄 알면 평균값은 너무 쉬워요. 갑니다. 일단 평균값 정리의 전제가 뭔가 하면요, 닫힌 구간 내에서 연속이에요. 그 다음 이제 열린 구간 내에서 미분이 가능하신 거예요. 그러면 얘들아, 이게 성립을 하는 거야. 뭔가 하면 some C가 존재하여 어디에 얘들아? 열린 구간 A하고 B에. 근데 such that 그 C가 뭔가 하면요, B-A 분의 FB-FA는 F'의 C가 되는 거예요. 자, 읽어봐야 돼. 일단 기하적으로 무슨 말일까? 아까 롤의 정리보다는 전제가 조금 약해졌네. 도윤아, 롤은 여기다가 전제가 뭐 하나 붙어? 구간의 양끝점에서의 함수값까지 같아야 되는 거지. 근데 얘는요, 그냥 닫힌 구간 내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내에서 미분만 가능하면 되는 거야. 조금 전제가 약해진 거예요. 됐지? 그럼 이제 이러한 전제를 만족하면 뭐가 존재한다는 거야? 얘들아, 이게 뭐니? 구간의 양끝점을 연결한 활선의 기울기지. 이건 뭐예요, 얘들아?
접선의 기울기인 거잖아. 할선의 기울기와 접선의 기울기가 같은 순간이 있다는 얘기야. 자, 얘도 이제 일단 얘들아 기하적으로 조금 가볍게 한번 그림을 좀 보자. 뭔가면 요렇게 얘들아 x축이 있어. 그럼 이제 쌤이 여기를 A라 하고 이 정도를 B라고 할게요. 근데 지금은 얘들아 구간의 양끝점에서 함수값이 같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 그럼 쌤이 그냥 아무렇게 그릴게. 아무렇게나 함수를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 됐죠? 그러면 이래 봐봐. 구간의 양끝점을 이은 할선의 기울기야. 이 점과 요 점을 이은 요 직선의 기울기하고 기울기가 똑같아지는 접선이 되게 하는 순간이 존재한다는 거지. 어디겠어, 얘들아? 여기에 존재하고 여기 존재할 거 아니야. 이게 얘들아 지금 C1 되는 것이고 여기가 C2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됐지? 그러니까 별로 와닿지 않잖아. 근데 이제 이런 게 얘들아 이제 문제 풀 때 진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증명을 하겠습니다. 증명은요. Y는 fx. 그냥 쌤이 2차 함수 비스무리하게 그릴게. 그래서 이제 얘들아 요 점을 쌤이 쭉 내려와서 A라고 하자. 요 점을요 쭉 내려와서 B라고 할게. 그럼 내가 뭐 하는가 하면 얘들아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만들어 슝 가는 거야. 그래서 이 직선을 y는 equal gx라고 할게. 그러면 얘들아 gx의 식 만들 수 있겠니? gx는 뭐야? 직선이잖아. 뭐가 필요해? 기울기와 한 점이 필요한 거지. 기울기는요, 이 점과 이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네. 그 다음 지나는 점은요, 이 점 쓰나 이 점 쓰나 관계없는데 쌤 그냥 이 점을 쓸게요. 그러면 b-a 분의 f b-f a에 x-a의 플러스 fa. 식은 조금 복잡하지만 와닿죠? 그렇지? 네. 그 다음에 민지야, 지금 이 A점이 뭐예요? F와 G의 교점이죠. 그렇지? 교점이니까. 오케이. 마찬가지. 이거 뭐예요? 교점이잖아. 됐나요? 그래서 얘들아, 쌤이 가장 좋아하는 여기서 뭐 하는가 하면 드디어 차의 함수를 공식적으로 적용하는 아이디어가 교과서 나오는 거예요. 됐나요? 그럼 봐봐 얘들아, 이제 우리가 FA와 G 같아? FB와 GB 같지? 그 말은 얘들아 H의 관점에서 무슨 말이야? HA와 HB가 0이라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차의 함수라면 이런 거잖아. 얘들아. 이렇게 x축이 있으면은 요렇게 와서 얘들아 이 하얀색 그래프가 지금 뭐야? H인 거잖아.
돼요? 끝났다 해라. 자, 봐. 이거 무슨 함수? F? 연속이죠. 연속에서 연속 빼. 무슨 함수야? 연속이지. 그 다음 F 뭐야? 미분 가능이죠. 미분 가능에서 미분 가능 빼. 무슨 함수? 미분 가능이죠. 근데 뭐야? 구간의 양끝점이 똑같네요. 롤 정리에서 H prime의 C equal 0인 순간이 존재할 거 아니야. 그렇지? 갑시다. 이제 H prime의 X가 뭐예요? F prime의 X 마이너스 G prime X죠. 여기다가 얘들아 X 대신에 C를 넣으면 0이라는 얘기잖아. 그런데 얘들아 G가 몇 차식이야? 1차식이야. 1차식은 미분하면 1차 계수만 남지. 그래서 F prime의 C 마이너스 B 빼기 A 분의 F B 마이너스 F A가 0이 되고요. 넘어가시면 증명 끝입니다. 그렇지. 그래서 봐라. 지금 이제 롤 정리에서 여기에 지금 C가 있는 거잖아. 요거를 그대로 끌어올리면 뭔지 알겠지라? 얘하고 똑같은 평형 접선이 되는 거야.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롤과 평균값에 대한 증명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가 첫 번째 시간 촬영하고 쉬는 시간에 혼자 롤 정리와 평균값 그리고 쌤이 지금 증명하는 세 가지를요 연습장 꺼내서 다 직접 증명을 하고 쌤한테 검사를 맡으십시오. 그래야 그 다음 수업 진행합니다. 또 증명을 합시다. 네. Theorem 1 증명할게요. <clears throat> 이거 증명하자. 무슨 말이죠? 도함수가 0이면 그 함수는 상수함수인가 묻고 있는 거죠. 얘들아, 이 반대는 성립하잖아. 그렇지. 상수함수 미분하면 0이잖아요. 그럼 반대로 이 말이야. 미분하여 0인 함수는 상수함수밖에 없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아, 물론 얘들아, 쌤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은 전제로 깔아놓을게. 되겠어요? 그럼 이제 갑니다. 증명. 이렇게 하는 거예요. 증명은요. 모든 x1, x2 열린 구간 AB에 속하는 모든 x1과 x2야. 근데 전제를요, x2가 더 크다라고 할게. 그럼 이제 평균값 정리에서 C가 존재하지. 어디에 얘들아? x1과 x2에 어떤 C인데? x2 마이너스 x1 분의 fx2 마이너스 fx1 이 f prime의 C인 거잖아. 근데 얘들아, 여기 얼마야? 요게 0이지. 근데 분모가 뭐예요? 양수잖아. 근데 분수값이 0이네? 그럼 분자가 0이어야죠. 따라서 뭐예요? 됐어? 근데 마쌤이 x1과 x2 어떻게 잡았어? 열린 구간 내에 속하는 모든 x1, x2야. 그러니까 입력값에 관계없이 출력이 같아요. 따라서 뭡니까? fx는 상수함수. 증명 끝. 썩 와닿지 않아. 쌤이 지금 계속 증명하지만은. 그렇지만 이거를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럼 이제 얘들아, 정리 1번에 따름정리가 뭔가 하면 이제 얘가 이라고 불리는 걸 정리할게요. 상수 변환 정리라 부르고요. 이 정리가 중요한 것은요, 부정적분의 이론적 기초가 됩니다. F prime x와 g prime x가 같으면 fx는 gx 플러스 c다 라는 것을 증명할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아, 되게 멋있는 말이 봐봐, 얘들아. 니들 x제곱을 미분을 얼마야? 2x지. x제곱 더하기 1을 미분해 얼마야? 2x야. x제곱 더하기 1억을 미분을 하자 얼마야? 2x지. 그래서 이게 결론이 뭐예요? integral 2x의 dx라고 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야? 미분하여 2x가 되는 놈들을 다 말하시오란 얘기야. 뭐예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얘들아, x제곱에 sin x에 cosine x에 로그 2의 x를 쌤이 미분을 하니까 이게 2x가 나왔어. 그러면은 이 부정적분이 안 되죠. 알겠어? 그래서 부정적분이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게 이 정리인 거야. 가자. 또 뭐 하는 거예요?
차의 함수를 도입을 하는 겁니다. 그럼 prime x와 prime x 같다는 얘기는 뭔데요? 이건 아니야? H prime x가 0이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방금 증명한 정리에 의해서 뭐가 됩니까? Hx는 상수함수지. 근데 hx가 뭔데? Fx 마이너스 gx잖아. 이게 c라면서. 따라서 fx는 한 함수는 다른 함수와 상수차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증명 끝. 됐어요? 그러니까 롤의정리 가지고 차의 함수 이용해서 평균값 증명했죠. 또 뭡니까? 이 정리를 가지고 차의 함수 도입해서 얘를 증명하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첫 번째 시간에 마지막 이야기, 도함수가 양수이면 원함수가 증가한다를 증명하고 일단은 첫 시간은 마무리 지을게요. 뭐 원래 이렇게 불러해라. 그쵸? 그러니까 I는 increasing, D가 decreasing이겠지. 그러니까 증가 감소 정리하는 거야. 도함수가 양수이면 원함수가 증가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됐죠? 네, 갑니다. 똑같아라. 열린 구간 내에 x1과 x2를 잡을게요. 그러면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C가 존재하잖아. C가 어디에? 얘들아, x1과 x2 사이에 존재한다고요. 근데 그 C가 뭔데? 이거 아니야? 근데 라 전제에서 뭐야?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라면서. 그러니까 당연히 C가 양수여야죠. 근데 분모가 양수인 것은 자명하죠? 그럼 당연히 얘도 양수여야지. 그래서 뭐예요? fx1보다 fx2가 커야 돼. 증명 끝. 뭐예요?
그래서 이 함수는 증가함수입니다. 됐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얘들아 봐봐. 내가 지난번에 수업할 때 이렇게 했잖아. 사실은 이걸 수업하지 않고 너희들한테 증가와 감소를 설명하다 보니까 함수가 얘들아 이렇게 있어. 여기를 끊어서 A를 하고요. 여기를 끊어서 B라고 하면 얘들아 A의 왼쪽은 지금 뭐해? 증가하지. 증가하니까 얘들아 접선의 기울기 양수인 것 같아. 근데 A와 B 사이는 감소하니까 접선을 그어보면은 음수인 것 같아. B의 오른쪽은요, 증가하니까 기울기가 양수인 것 같아. 아, 그래서 이제 도함수의 부호하고 원함수 fx의 증가와 감소 사이에 어느 정도의 연관성은 있겠다라고 추측만 한 거잖아. 근데 이제 그 추측을 이제 평균값 정리 이용해서 증명을 다 끝내버린 거예요. 됐나요? 네, 여기까지가 롤의 정리와 평균값 정리였습니다.